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 신형 케이파이브 엘피아이 엘피지 모델 되겠습니다. 엘피지 모델로 총 네 대 준비해 봤는데요. 천오백구십구만 원부터 이천백구십구만 원까지 가성비 좋은 차량 위주로, 컨디션 좋은 차량 위주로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점 영 엘피아이 렌터카 스탠다드 완전 무사고 차량 천오백구십구만 원, 이십일 년 최초 등록에 칠만 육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살짝 많습니다. 엘피지고 미색 차량 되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십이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 굉장히 깔끔하고 이쁩니다. 운전석, 그리고 이 열 공간, 그리고 핸들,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페시아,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기어봉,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운전석 열선, 조수석 열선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지요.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이 열 공조기, 그리고 운전석 도어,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굉장히 개방감 좋습니다. 타이어, 휠도 컨디션 정말 좋고요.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렌트 찍혀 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이 점 영 엘피아이 렌터카 트렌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천육백이십만 원, 이십일 년 최초 등록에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다소 많지만 가격이 저렴합니다. 검정색이고요. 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놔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엔진룸, 전방 계기판, 전방 센터페시아, 다이얼식 기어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풍부한 차량이고요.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 공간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전혀 공간감 부족하거나 이런 부분 없습니다. 유보, 그리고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운전석 도어, 굉장히 넓은 트렁크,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도 굉장히 컨디션 좋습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일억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이 점 영 렌터카 트렌디 세이프식스 가입되어 있는 차량이죠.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보증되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천칠백오십만 원, 이십 년 최초 등록에 칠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연식 대비 딱 적당한 편이고요. 미색, 작년 팔월 십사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다 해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고요. 타이어는 굉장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신제품 타이어죠. 엔진룸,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공간 굉장히 쾌적하고요. 그리고 핸들, 그리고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옵니다. 전동 트렁, 전동 시트죠. 전동 시트, 각종 주행 보조 시스템, 키 두 벌, 그리고 룸미러, 하이패스, 유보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까지 살펴봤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변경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안 찍혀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 미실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혔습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이 점 영 엘피아이 시그니처 차량이고요. 이천백구십구만 원, 이십 년 최초 등록 팔만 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살짝 많습니다. 검정색이고요. 유월 구일에 입고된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검정색 굉장히 멋진 차량 되겠습니다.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엔진룸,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그 차선 변경할 때 사각지대를 예방해주는 굉장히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 되겠습니다. 다이얼식 기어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이 열 공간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들어가 있죠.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굉장히 편리한 옵션입니다. 사각지대를 예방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열 열선 이 단계로 조절 가능하고 각종 운전 보조 시스템 되겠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전방 주시하면서 그 차량 주행 상태 확인할 수 있는 굉장히 안전하고 편리한 옵션 되겠습니다. 유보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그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천만 원 초반은 넘어가셔야 이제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도 한 대씩 나오시고 이제 또 옵션도 풍부한 차량 전자식 계기판 나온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 입고된 차량 위주로 보시고 싶으시면 이천만 원 초반은 좀 넘어가셔야 괜찮은 컨디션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